1분간의 매일묵상 3월 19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마태복음 1장 19절. 성경의 이 말씀은 성 요셉이 얼마나 의로운 사람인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법대로 사는 사람이었고, 주님과 이웃을 위한 의무에 충실한 사람이었으며, 성실한 생활 태도로 살아갔습니다. 회의와 시련 중에서도 예외 없이 주님의 뜻을 따랐기에 하느님 아들의 양부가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동정 마리아 남편이 되는 영광도 누리게 되었습니다. 기도합시다. 성 요셉이여, 저로 하여금 당신의 표양을 따라가게 하소서. 저에게 맡겨진 의무를 충실히 실천할 수 있게 하소서. 주님의 어여삐 여기심을 당신처럼 가득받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